가온갤러리는 쾌활보이차와 우리나라의 대표 도공들이라고 할 수 있는 정호요, 백암요, 관문요, 원양요 등 대한민국 대표 도공들의 작품들로서 이루어진 갤러리입니다. 좋은 차와 좋은 우리 다도공을 이용해서 많은 분들이 차를 즐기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 갤러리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이 차는 2007년과 8년 라오빙다오 고차수 차산에 쾌활 정경원 선생께서 직접 들어가셔서 채엽을 하시고 가공을 하셔서 생산을 하신 진품 고차수 보이차입니다. 국가보호수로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채엽이 불가한 LA산 고차수 보이차입니다. 이 차를 드실 때에는 다른 차와는 다르게 절반만 투입을 하시면 됩니다. 약 한 2g에서 2.5g 정도만 투입을 하시면 되시고, 원시산림에서 나온 차이기 때문에 야생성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발 2300m 지점의 차나무들에서 채엽을 한 아주 귀한 고차수 보이차입니다. 자, 이 차는요, 쾌활보이차 중에 가장 대표적인 차인데요. 인류가 체험할 수 있는 가장 오래된 백행차잔의 한 품종인 얼가즈라는 품종입니다. 수령 2000년 이상의 차나무 중에서 4그루만 존재하고 있는데, 그중 안에 2그루는 2200년, 2그루는 2800년 차나무로서 작년 같은 경우 2800년 차나무에서 천물차 기준으로 생엽 66kg, 산차 기준으로 12.7kg가 2020년도에 생산되어 쾌활보이차가 보관하고 있습니다. 수령 2500년 된 사왕수에서 채엽한 고차수 보이차입니다.
대조산 자락에 해발 2350m 지점에 차나무가 약 10그루 존재하고 있습니다. 운남에서 나오는 모든 고차수 보이차 중에 유일하게 특대업종에 속하는 차이기도 합니다.